안녕하세요. 유도하다 경매하는 족장의 까칠한 유튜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제가 돈은 단순하게 벌어야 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사람들은 이 돈이라는 거를 벌 때 보면은 굉장히 어렵게 돈을 벌려고 그래요. 뭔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고 뭔가 더 알아야 될 것 같고, 물론 기본적인 사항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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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적인 것만 알면 돼요. 정말 기본적인 거. 근데 사람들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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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준비만 하다가 못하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준비를 하다 보니까 지치거든요. 지치면 못해요. 내가 시작하기 전에도 지친다? 그럼 못 벌죠. 100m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는 힘을 비축해놔야 되잖아요. 한번 뛸 힘은. 그런데 준비 운동하면서 힘을 다 쓴 거예요. 100m 달리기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근데 사람들은 계속 그렇게 준비만 해요. 준비만. 저는 부동산 투자를 하는 사람인데요. 사람들이 저에게 도대체 이 부동산 투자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라고 물어봐요. 그럼 저의 대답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얼마에 팔려요? 팔려요? 안 팔려요? 그것만 알면 돼요. 도대체 그게 뭐냐? 아, 내가 여기 입지 분석을 해보니까 뭐 좋더라. 여기 학군이 좋더라. 역세권이다. 알아요. 거기가 어떻게 좋은지는 다 알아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역세권이고 학군이 좋고 이런 거는 실거주할 사람, 그러니까 아파트를 볼 때 역세권이고 학군이 좋다, 이거는 실거주할 사람들이 보는 거예요. 그럼 나는 뭐냐? 저는 투자하는 사람이잖아요. 투자하는 사람. 투자하는 사람은 그게 궁금하지 않아요. 얼마에 팔려? 이것만 궁금해요. 왜? 나는 매입을 하고 팔 거니까. 단순하잖아요. 상가를 할 때도 그래요. 입지 분석? 아, 저 하지 않아요. 입지 분석 이런 거는 실거주할 사람들, 그 다음에 돈이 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다가 내가 시세차익을 볼 것이다 라는 것이지, 저는 여기가 사서 매입을 하면 돼, 안 돼? 매입을 하면 수익 봐? 그럼 하자. 그 다음에 또 팔아야죠. 돈이 없으면요 어떻게 되냐? 빨리 사서 빨리 매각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시스템을 알고 있어야 돼요. 굉장히 단순하죠. 그런데 사람들은 계속 뭔가 분석을 하려고 그래요. 여기가 좋고 나쁘고 어떤 이유 때문에 나쁘다. 그럼 어떻게 되죠? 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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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고. 재다 보면은 그 물건은 날 기다려주지 않아요. 아무도 안 기다려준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뭐만 생각하면 되냐? 내가 이거를 매입을 했을 때 이 가격에 이 가격보다 좀 더 높은 가격에 매각을 할 수 있어 없어? 이것만 좀 조사를 해요. 이것만. 그게 정말 진짜 돈 버는 방법이에요. 내가 얼마를 투자해서 얼마 벌 것이다, 이것만 정확하면요, 투자를 해서 실패할 일이 전혀 없어요. 제가 부동산을 선택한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주식을 하지 않고 부동산을 이유는 주식은 뭔가 파야 돼요. 그리고 금융을 알아야 돼요. 경제를 알아야 돼요. 세계를 알아야 돼요. 모든 걸 다 알아야지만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바로 주식시장이에요. 내가 잘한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 한 건만 가지고, 이 하나만 가지고, 이 주식 한 주를 가지고만 하는 게 아니고, 이 주식 한 주를 알기 위해서는 다른 주도 알아야 되잖아요. 이거에 대한 관련된 주. 근데 부동산은요, 이것만 알면 돼요. 이 하나만 알면 돼요.
이 하나만 알면은 그 다음부터는 뭐 몰라도 되거든요. 이 하나만 가지고 팔려 안 팔려 이것만 알면 된다라는 거예요. 단순하게요. 제가 한 번씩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대한민국 교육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대한민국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이유는, 대한민국 교육은요, 계속 사람들 밑에 들어가서 일을 하라고 알려줘요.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이 좋아할 거야. 이렇게 하면 대기업 갈 수 있을 거예요. 대기업 가면 돈 벌어요? 대기업 가면은 대기업 가서 돈을 많이 주는 이유는 그만큼 일을 시키기 때문에 돈을 많이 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당신의 회사는 당신의 성공을 응원하지 않아요. 왜냐? 당신이 성공하면은 이 회사를 떠나거든요. 다른 사람, 이 회사, 이 대기업이라는 회사는 어떤 곳이냐? 당신이 다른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많은 일을 시켜요. 그리고 그거에 맞는 돈을 주는 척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 그에 만족하죠. 대한민국 교육에서 가르치는 거는 그러한 것밖에 없어요. 누구 밑에 가서 일을 잘해야지. 왜? 저는 계속 궁금했거든요. 공부는요, 못해도 돼요. 공부는 할 때는, 교육이라는 거 보면요, 저는 계속 매일 궁금했던 그거예요. 왜 돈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돈이 중요한 게 맞는데 왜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는 알려주지 않을까? 정말 돈에 대해서 알려주는 교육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좋은 게 뭐냐? 사람들이 사회에 나가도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는. 서울대를 나온다고 해서 돈을 버는 방법 아니야? 아니에요. 전문직을 하시는 분들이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는 더 몰라요. 더. 왜? 그만큼 계속 파고 있으니까. 어떠한 것에 대해서 이렇게 파는 사람들은요, 돈을 못 법니다. 그 사람들은 연구가예요. 그분들이 하시는 이야기들보다는 좀 더 단순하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단순하게 가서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그 알고리즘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알고리즘이 정말 복잡하냐? 알고리즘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이거 매각돼 안 돼? 이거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 수 있어? 이것만 알면요, 부동산에서 투자를 할 때 손해볼 일은 전혀 없습니다. 내가 1,000만 원에 사서 1,500만 원에 팔 수 있어 라는 생각이 들면요, 손실볼 일이 없다라는 거죠. 왜 손해봐요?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이거에 대해 생각을 잘 해보세요. 계속 망설이고 공부하고 하면 안 될 것 같고 내게 아닌 것 같고 내가 내 자신에 대한 벽을 쌓아놓고 그 벽을 못 넘는다? 그러면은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어요. 돈을 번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리고 실행하는 사람만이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실행하지 않고 생각만 하는 사람은요, 연구만 하다 끝나요. 지치고 끝난다라는 거예요. 지치고 끝나는 게 얼마나 미련한지 아세요? 그만큼 시간을 다 버려가면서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 나 여가 시간을 다 버리면서까지 공부만 계속 하는 거예요. 수익 하나도 없이.
굉장히 미련한 거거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는요, 좀 더 단순하게 생각해 보세요. 투자는 단순하다. 우리는 지금 굉장히 단순한 사회에서 살고 있어요. 굉장히 단순한 사회. 얼마에 사서 얼마 팔 수 있어. 이것만 정확하게 인지를 하시면요, 더 이상 공부 필요 없습니다. 공부하실 필요 없어요. 이것만 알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른 시간 안에 부를 이룰 수 있어요. 왜? 전 그랬거든요. 오늘 제가 이 말씀드린 영상이 투자를 하면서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저는 공고 출신이에요. 공고 출신. 운동선수 출신이고요. 공부 하나도 안 했어요. 그런데도 제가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른 시간 안에 조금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었던 이유 딱 하나예요. 얼마에 사서 얼마 팔 수 있어. 이것만 따졌던 거예요. 분석할 줄 모릅니다. 분석 안 해도 돼요. 분석은요, 나중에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절대로 절대로 무엇인가에 분석을 하려고 하다가 분석만 하다 끝내지 마시고요. 꼭 한번 실현해 보십시오. 간단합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 수 있어. 이것만 한번 따져보세요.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